출애굽기 34장 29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은 모세는 이제 그 언약이 새겨진 두 증거판을 들고 시내산을 내려옵니다. 그런데 모세는 깨닫지 못했지만 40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얼굴에 광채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며 모세에게 나오기를 꺼려합니다. 마치 하나님 임재 앞에 서는 것처럼 두려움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다시 아론과 백성들을 불렀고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 후 모세는 백성들을 배려해서 회막에 들어갈 때만 수건을 벗었고 그 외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설 때는 수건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렸습니다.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서 모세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그 수건이 벗겨졌으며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영화롭게 될 것을 우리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후서 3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께로 돌아온 우리는 두려움 없이 자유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의 영광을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보게 되었습니다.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며 또한 우리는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모세에게 있던 영광의 광채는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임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선한 일을 할 때에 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만나게 될 사람들과 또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베풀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자유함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그 소망을 붙들고 항상 기쁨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오니 우리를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빛이 있다 말씀하신 주님, 오늘을 살아가며 이 복음의 빛을 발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능력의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길 원하오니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